얘가 이렇게 슉, 슉, 딱 이렇게 가요. <laughs>
미대를 다녀가지고
아, 너무 마음 아프다. 이렇게 싫으면 싫다고 말해요, 님분님. 아니요, 팀장님 열심히 합니다. 충성, 충성.
이렇게 실제 게임과 딱, 아, 진짜 이거 똑같다 그런 느낌으로. 뭐예요? 강아지예요? 약간 19금 그림 같은데 이거? 위험한 거 아니에요?
칼로 공격 속도가 진짜 짱 빨라요.
뭐야, 참수하는 거예요?
<laughs> 다시 그릴게.
자, 왔어요. 자, 시작했죠. 이거 어디서 많이 당한 거죠? W 날라옵니다. 맞았습니다. 자, 지금 제가 아무 합류가 없어요 지금.
어? 야! 이게 뭐야?
이거 그거 뭐, 아, 그리고
아! 아!
진짜예요. 이거 Q 던져야지. 잘라야지. 이거 잘라야지. 이거 자를 수 있는 거, 자르는 그림이에요.
아!
잘라야지. 지금 빨리 잘라야지. 아, 이거 어떻게 될 것인지. 딜이 없어요. 딜이 없어요. 자, 지금 떨어졌고. 딜이 왜 이렇게 약해? 딜이 약한 게 아니야. 상대가 단단한 거구나. 자. 계속. 참고로 뒤에서 RS 옵니다. 맞았어요. 뒤에서 RS 옵니다. 뒤에서 RS 왔어요. 자, 다이달로스 킨 RS를 어떻게 막을 거냐. 다이달로스 킨 RS. 약간 강아지 괴롭히는 것 같아, 이거. 어?
뭐 했어?
이거 소고기네?
뭐 했어? 아니, 팀장님.
팀장님 보고 계시죠?
팀장님.
소고기네.
어머, 어머.
홈. 팀장님 당황했어.
팀장님. 저 어센던트 원까지 해버렸는데요?